명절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?
국산 참기름.
방앗간에서 갓 쪄낸 송편은 정말 맛있어요. 명절 내내 떡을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몰라요. 이제 두 번째 숙제가 남아있어요. 그건 바로 김장입니다. 올해 긴 장마와 태풍으로 너무 힘들었죠? 좋은 고춧가루 구하시려면 빨리 서두르세요. 이곳은 내가 직접 보고 빻는 과정까지 볼 수 있어 정말 믿을 수 있어요. 저희는 김치는 엄마가 담가주시는데요. 고춧가루가 김치의 맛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우리 가족이 먹을 음식에는 최고급 재료를 써야 해요. 방앗간에서 직접 짠 국산 참기름과 들기름은 정말 고소해요. 다른 곳에서 파는 것과 절대 비교 불가.
이만 이천 원이고 저 방에 할머니가 이거 이거 따듬은 거 있지 이거.
네.
할머니가 방에 따듬은 거 봐봐. 그거는 이만 원에 빠지고.
아, 이건, 이건 이만 이천 원이에요?
어, 이건 태양초야 거의.
아, 요즘 시세가 이만 이천 원?
어, 씻어서 말리면서 씻어서 말리면서 빠지는.
네. 빠주는 거 한 근에 이만 이천 원?
응.
이, 이건,
이건 이만 원.
이건 이만 원이요?
방에 있는 거랑 똑같아.
아, 국산이에요?
근데 여기 이건 완전 그럼 얘는 태양초야 거의.
국산? 어, 태양초? 헉, 이거 엄청 좋네요.
얘 색깔이 하나 다르지 그지?
우와, 네.
그지? 이거 씻어서 말린 거야.
아, 이만 이천 원? 고추가 엄청 좋네요.
고추 상태가 너무 좋더라고요. 저희 집 김장김치는 이 고추로 선택했습니다.
네. 얼만큼이요?
고추 빻는 거 보는 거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어느 용도로 쓰는 거냐에 따라서 다르게 빻아주신다고 해요. 고춧가루 빛깔이 정말 좋아요. 고추를 직접 제 눈으로 보고 골라서 빻는 과정까지 보고 사니까 정말 믿을 수 있어요. 저는 김치 없으면 밥을 못 먹습니다. 그러니 제가 한 해 동안 먹는 고춧가루의 양이 상당하겠죠? 너무 좋은 태양초 고춧가루로 김장 준비해보세요.
음, 진짜 좋은 고춧가루요? 색깔이 엄청 이쁘네.